오늘 우리 요셉 자손 그리고 이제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오늘 16장 우리 여호수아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북쪽 지파들 대표하는 이제 요셉 자손이 이제 므낫세, 에브라임 두 지파. 우리 어제는 이제 남쪽의 유다 지파에 대해서 그들이 큰 땅과 기업을 받았지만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했다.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함께 살고 있다. 결국은 많은 땅을 유업으로 받았지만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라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다. 오늘도 우리 비슷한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역시 또 북쪽에 므낫세, 에브라임, 이 대표적인 에브라임 지파가 많은 땅을 또 약속의 땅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 자손이 제비뽑기로 이제 분배받은 풍요로운 땅. 그러니까 이들도 역시 여러분 제비뽑기로 땅을 받았는데 제일 좋은 땅을 받았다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제비뽑기라는 것이 우리가 뭐 공정하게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씩 뽑는 것인데 어떤 지파는 정말 누가 봐도 제일 좋은 땅이고 또 어떤 지파는 또 그렇지 않은 땅이고, 그러니까 뭐 속으로는 불평과 원망을 할 수 있지만 또 그것을 겉으로 함부로 표현할 수 없죠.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지파들마다 어떤 역사도 다르고 또 인구 숫자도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잘 적당하게 인구가 많은 지역은 당연히 또 많은 땅이 필요할 것이고 인구가 적은 지역은 또 적은 땅, 그에 맞게 하나님께서 알아서 좋은 땅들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우리가 생각해 보면 창세기 48장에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더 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따라서 에브라임이 좋은 땅을 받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좋은 또 관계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시면 에브라임 지파 역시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다.
근데 이분들은 이 가나안 사람들이 당연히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않고 자기들의 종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종으로 삼으면 이 일이 육신적으로 좋은 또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종으로 삼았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요셉 자손들이 제비 뽑아 얻은 땅은 여리고의 요단에서 시작해 동쪽의 여리고 샘물에 이르고 여리고에서 베델 산지로 올라가는 광야를 거쳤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구속사의 매우 중요한 역할, 바로 요셉 자손들, 그리고 이들이 이제 여리고에서 베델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 이 말씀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을 인도해 가시는가. 우리 2절 3절도 같이 볼까요? 시작. 베델에서 루스로 가서 아렉 사람들의 영토인 아다롯을 지나서 서쪽으로 야브렛 사람들의 영토까지 내려가 아래쪽 영토인 벧호론까지 이르고 다시 게셀까지 가서 바다에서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이 요셉 지파, 바로 이들이 가진 땅은 하나님의 기적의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들은요, 모두 이 가나안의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 이 벳호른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굉장히 중요한 전쟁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10장에 해와 달이 멈춘, 우리 앞에서 봤던 해와 달이 멈췄던 그런 기적이 일어났던 장소가 바로 이 벳호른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리고 샘물, 여리고가 나오죠. 그래서 여리고의 요단에서 여리고 샘물. 여러분, 약속의 땅에 처음으로 승리했던 곳이 바로 이 여리고 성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신 첫 번째 승리의 장소. 그러니까 이 요셉의 기업은 하나님이 여신 승리의 문, 승리의 시작을 갖게 되었다라는 아주 기념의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셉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애굽에서 굉장히 고생하고 버림받았던 그러한 삶이었죠. 너무나 고생했던 그런 삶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너무나도 큰 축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회복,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축복이라고 우리가 영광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요셉 지파 하지 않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 자녀들의 두 지파를 봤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다 한 지파, 두 지파가 돼요. 바로 이 요셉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장차 북이스라엘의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남쪽으로는 유다, 그래서 북쪽으로는 이스라엘의 므낫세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 여리고의 상징, 그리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4절, 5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자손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그들의 유산을 받았습니다. 에브라임 자손들이 그 가문을 따라 받은 영토는 이러합니다. 그 유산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달에서 벧호론 윗지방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4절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그들의 유산을 받았다. 하나님의 약속. 야곱이 죽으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은 수백 년이 지나도 변함없이 이루어집니다. 참 놀라워요. 하나님의 약속은 수백 년이 지나도 변함없이 이루어져요. 그 예언이 중요한 거예요. 예언의 말씀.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우리가 이미 이틀 전에 갈렙에 대해서 봤습니다. 갈렙은 45년 전에 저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땅에 가겠습니다. 그 고백이 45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또 유다 지파가 복을 받은 것 역시 성경적인 예언의 약속대로. 또 에브라임 므낫세가 땅을 차지한 것도 성경의 약속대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인간이 막 역사를 만들어가고 막 사람이 뭔가 하는 것 같지만 가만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끌어가고 계세요. 그래서 축복받을 자에게는 축복을 주고 또 은혜를 주고 결국은 세월이 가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오늘 5절에서 봤습니다. 6절에도 그 경계는 바다 쪽으로 가서 믹므다로 동쪽으로 또 아노아를 지난다. 오늘 이 말씀들 바로 여러 곳들이 나옵니다. 바로 에브라임 지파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정치, 군사, 종교의 중심 역할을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7절, 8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 야노아에서 아다롯과 나아로 내려가 여리고에 이르고 요단강에서 끝납니다. 그 경계는 답부아에서 서쪽으로 가서 가나 시내에 이르고 바다에서 끝납니다. 이것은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에 따라 받은 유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받은 귀한 유산, 너무나도 중요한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요단은 바로 이스라엘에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문과 같은 곳이 바로 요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처음 기적을 경험한 곳이 요단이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곳 역시 요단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막 많은 장소들이 나오지만 그 장소마다 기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이라는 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의 시작. 순종이 시작. 그래서 언약궤를 메고 들어갈 때 홍해바다가 갈라지듯이 물이 끊어졌던 순종, 또 새로운 출발, 그 역사적인 그 놀라운 기념 장소, 또 거기에 기념비를 세웠던 새로운 시작, 또 이곳은 다른 지역과 연결되는 그 진입로와 같습니다. 그 어떤 시작점이죠. 그러니까 너무나 중요한 출발점과 같은 순종의 땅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이 9절에 보니까요. 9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9절 시작. 그리고 에브라임 자손을 위해 따로 구별해 놓은 모든 성과 그 주변 마을은 므낫세 자손들의 가운데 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에브라임의 성읍이 므낫세 땅 안에 섞여 있어요.
서로의 경계 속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함께 구별해 놓은 성과 므낫세 자손들 가운데 같이 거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얽혀 있고 서로의 경계 속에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어떤 형제죠, 형제. 그래서 같은 또 지파 안에서 서로 같이 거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10절입니다. 오늘 마지막 10절이 더 중요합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게셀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으므로 오늘날까지 가나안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들 가운데 살면서 노예가 돼서 힘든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중요한 경고라는 거예요. 중요한. 앞에서도 이미 남유다가 그 유다 지파가 많은 땅을 받았는데, 여러분 그 유다 지파가 받은 땅이 한번 제가 성읍과 그거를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80개가 넘어요. 마을까지 한 100개가 넘어요. 어마어마한 성과 마을을 유다 지파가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굳이 뭐 너무나 많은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땅을 받은 거예요. 너무 많은 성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여부스 족속, 뭐 우리가 뭐 많은 땅 받았는데, 많은 마을을 받았는데 굳이 뭐 걔네들 그냥 데리고 안고 살지 뭐 뭐하러 쫓아낼 필요 있나. 첫 번째로는 현실에 안주한 거고요. 이건 제 생각이에요. 두 번째는 뭐 그렇게까지 뭐 순종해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을 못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그냥 타협을 하는 거예요. 아, 뭐 안고 살지. 쟤네들이 뭐 저 정도는 뭐 괜찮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이미 앞에서 보셨지만 여호수아가 두 가지를 실수하게 되죠. 첫 번째는 아이성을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그냥 쳐들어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패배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하나 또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께 또 돌이켜서 아간의 죄를 심판하고 또 아이성을 쳐들어가서 승리합니다. 또 승리하고 나서 두 번째는 뭐죠? 기브온 족속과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화친 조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두 가지의 잘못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기브온의 화친 조약으로 말미암아 성경학자들이 말하기는 어떠한 이 타협의 시작점이 열려버린 거예요. 타협.
그리고 이방 족속들과 같이 교류하게 되는, 그들을 안고 가게 되는 그러한 시작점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앞에서 유다 지파가 여부스 족속이나 오늘 에브라임 므낫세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오늘 자세히 보면 10절에 쫓아내야 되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아, 그냥 뭐 같이 살지. 에브라임 지파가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한 결과를 얻게 된다. 그러니까 그 시작이 뭐냐? 기브온 족속과 같이를. 뭐 기브온 족속이 나중에 이들을 뭐 피해를 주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이런 거 인간적으로 보면은 뭐 그냥 데리고 살지 뭐 굳이 뭐 그렇게 쫓아낼 필요 있나? 왜? 우리가 이미 땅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이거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떤 뭐 인간적으로 축복도 받고 뭐 내가 필요한 거 채워주고 내 사는데 아쉬울 거 없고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영적인 긴장감이 어떨까요? 풀어질까요? 안 풀어질까요? 풀어지게 된다. 아, 뭐 이제 내가 받을 거 다 받았고 내가 취할 거 다 취했으니까 우리도 모르게 어떻게 돼요? 그냥 안고 가지 뭐. 굳이 뭐 그렇게 힘들게 쫓아낼 필요가 있겠는가. 여러분 사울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가 그 왕이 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 말씀에 100% 순종하지 않고 적당히 그냥 한 90% 순종하고 10%는 그냥 적당히. 오늘 이 말씀 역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부분적 순종, 또 불완전한 정복, 두 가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뭘 말해주냐? 아니, 하나님은 이들에게, 잘 보세요. 하나님은 이들에게 약속을 지켰어요. 좋은 땅을 주고 좋은 기업을 주고 가장 좋은 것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수백 년이 지나도 수십 년이 지나도 이미 약속하신 예언의 그 약속을 이뤄요, 안 이뤄요? 그대로 이뤄요. 문제는 뭐죠? 이 인간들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이루는 것을 볼 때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켜야 안 지켜요? 지키지 않는다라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는데 인간들은 그 약속을 다 지키지 않고 적당히 한다는 거죠. 그래서 훗날 이것이 이스라엘 영적 타락의 씨앗이 됩니다. 타락의 씨앗이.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면 초반부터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을 점령하고 뭐 여러 가지 성들을 점령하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다 뭐하라 그러죠? 진멸하라, 진멸하라, 진멸하라. 그래서 아마 이 여호수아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 뭐 하나님이 뭘 이렇게 무섭게 다 진멸하게 하냐, 왜 동물들까지 죽이냐, 왜 왕은 왜 그렇게 다 그냥 잔인하게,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그런데 하나님이 왜 다 죽이라 그랬을까? 왜 다 진멸하라 그랬을까요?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영적인 타협을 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들이요, 오늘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않고 노예로 삼았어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 노예처럼 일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노역하는 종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가나안 문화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스라엘을 오염시키게 돼요. 우상숭배를 가져오게 돼요. 이 가나안을 남겨둔 것이 나중에는요, 혼합주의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열왕기나 쭉 보면요, 산당을 막 오늘로 말하면 제사 지내고 막 무속신앙, 온갖 샤머니즘, 막 여러 가지 우리 한국에 많은 우상숭배 문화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똑같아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남겨둔 죄, 부분적 순종, 이것을 경고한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아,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것이 그들의 영혼을 지배하게 돼요. 예수님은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온전히 순종하셨어요. 완전한 해결. 다 이루었다. 사도 바울, 예수님 다 이루었어요. 그런데 인간들은요, 다 이루지를 못해요. 한 90% 해놓고 아, 다 했어. 여러분, 만약에 100m 선수가 마라톤을 가야 되는데 한 90m 10m 남겨놓고 아, 됐어요. 이제 그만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승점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 앞에서 아, 그냥 적당히 하고 나오지. 오늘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앞에서 하나님은 그 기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요. 하나님은 온전히 약속을 지켜주신대. 불완전한 순종, 타협, 이것이 나중에는 지금 당장은 뭐 피해보는 거 없죠. 뭐 지금은야 뭐 괜찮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리지 못하면 육신적으로는 누가 와서 여러분 노예가 되어주고 종이 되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똑같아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어제 유다 지파는 여부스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적당히 타협해서 편하게 살다가 나중에는 이것이 어려움이 되고 영적으로 문제가 돼요. 여러분, 솔로몬이 큰 제국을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으니까 그 제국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나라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해요. 정략 결혼. 그것은 그 나라를 정략 결혼을 해서 침략으로부터 보호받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솔로몬이 힘이 있을 때는 뭐 얼마든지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리겠죠. 그러나 그가 나이가 들고 힘이 약해지니까 이제 그 정략 결혼한 여자들이 다 뭐를 숭배해요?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전역이 다 우상 숭배가 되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솔로몬의 정략 결혼 때문에. 솔로몬이 성전도 건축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뭐 1000번째 제사 드렸습니다. 아주 하나님이 뭐 솔로몬에게 너는 전에도 없겠고 후에도 없겠고, 여러분 제일 좋은 축복이요. 전에도 없고 후에도 나중에도 없는 그런 제일 좋은 축복이에요. 그런 축복을 받았는데 솔로몬의 결과는 뭐예요? 타협해가지고 완전히 우상숭배를 만들어버렸어요. 온 나라를. 오늘 우리가 여러분 겉으로는 많은 축복을 받고 땅도 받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영적으로는 타협하다가 나중에 무너지게 될 수 있다. 오늘 우리가 깨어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타협하지 않도록. 제일 우리가 중요한 것이 영분별이다. 영분별. 따라합시다. 영분별. 영적으로 분별해야 돼. 육신의 편안함을 위해서 우리가 영적인 분별을 하지 못하고, 지금 당장은 내가 편한 것이 좋은데 이것이 나중에는 가시가 되어 돌아오게 된다. 오늘 이 역사를 잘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은 수십 년이 걸려서 수백 년이 걸려도 그 약속을 지키고 그 약속대로 행하시는데, 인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자기의 목표를 달성하니까 그때부터는 적당히 순종하고 적당히 타협하고 육신의 편안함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 오늘 우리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복을 받은 이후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적당히 타협하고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며 용서해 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한 순종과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적당히 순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내가 적당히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축복을 받은 이후에도, 기도가 응답된 이후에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온전히 순종되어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